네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의 블라인드 사주 말씀드릴게요.
네.
천구백칠십사 년 오월 삼십일생이고요.
네.
신씨의 남성분이십니다.
이분은 과거를 이렇게 보면 인기가 좀 많으셨던 분 같아요. 처음에 들어오는 감정선을 봤을 때는 슬픔도 많고 아픔도 있고 고충도 있고 나름 좀 그런 어두운 부분들이 조금 많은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 마음이 많이 좀 우울한 착잡한 이런 부분들이 조금 있거든요. 경제적인 부분에서 생활하시는 것 같고 사주는 연예인 사주이기는 한데 조금 아사모사예요. 경제, 왜 자꾸 경제, 경제 쪽, 경제에 관한 일을 하고 계시는 분이에요 혹시?
아니요, 배우예요.
그건 뭐예요? 배우예요?
네.
근데 왜 경제에 관한 일을 하고 있다라고 하지? 그래서 능한자라고 계속 그러는데
혹시 최근에 감사원 드라마 찍으면서 경제에 관해서 공부를 해서 그런 건 아니에요?
그런가? 그게 그런 일이야?
어떤 기업의 이제 비리 같은 거를 감사하는, 그러니까 세무 비리라든지.
아, 그런 거래.
이,
신랑이 세무서, 세금 관리 뭐 이런 거래. 그 경제에 관한 일이.
네.
아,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?
네, 최근에 찍었던 드라마가 그런 거였어요.
요새 왜 자꾸 직업에 관한 부분을 얘기를 하지? 역할에 관한 부분을 자꾸 얘기를 하십니까? 장나라 때도 그러시더니 사람 죽겠네. 왜 경제, 아, 그냥 디테일하시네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.
네.
아, 그런 역할을 하는 드라마예요?
네.
아, 그래서 경제에 관한 일을 하고 있는, 아, 그렇구나. 죄송합니다 할머니 할아버지.
<laughs> 네, 다음 분 갈게요. 음.
어, 근데 건강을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분은 약간 폐질환, 간질환 이렇게 질환 쪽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분 자체는 구설수를 항상 몰고 다니는 사주다 보니까 뭐를 해도 구설수예요. 뭐를 해도. 그게 좋은 거든 안 좋은 거든 뭐 연예인이면 누구나 뭐 구설수는 다 있는 거니까. 근데 이분은 특히나 좀 그런 것 같아요. 꼭 약 올리는 것처럼 그렇다고 합니다. 그래서 딱히 이분은 건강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 거 말고는 크게 문제되는 거는 보여지진 않아요. 응.
그러면 이분의 성격이 어떤지가 궁금합니다.
이분이요?
네.
변화무쌍해요. 점잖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약간 나이에 비해 영한 부분도 좀 있으신 것 같고 장난기도 좀 있으신 것 같고 유머러스 하신 분인 것 같고 말도 재치 있게 잘 하시는 분 같아요. 약간 술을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담소 나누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대화하는 자체를 좀 좋아하시는 분 같아요, 이분은. 근데 차분하면서 까부락거리는 <laughs> 쉽게 말을 하면 이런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성격은 모난 건 없는 것 같아요. 똑 부러지는 성격이기도 하고 재치 있고 센스 있고 변화무쌍해서 막 우락부락한 것도 있고 무식한 것도 이랬다라는 게 아니라 그 분위기를 좀 잘 타는 약간 섬세한 부분이 조금 있다 보니까 그러신 것 같아요. 잘 맞춰주는 배려심도 깊으시고 성격은 모난 데가 없어요. 음.
신하균 씨입니다. 이분이 얼마 전에 감사합니다라는 드라마로 나왔는데 혹시 아시나요?
네. 네. 아니요.
모르세요?
네.
이분의 올해 운세는 어떤 것 같아요?
올해 운세요?
네.
올해 뭐 드라마에 나오셨다고는 하겠으나 이렇게 빛을 못 보는 이런 부분들이 조금 있다라고 해요. 그래서 전반적으로 올해 운에, 운에서는 뭔가 이렇게 탁 터지랄 만한 거는 없을 것 같아요. 그게 좋은 거든 안 좋은 거든 점점 계속 저무는 쪽으로 많이 속해 있는 분 같아요. 이러한 부분이 있다 보니까 꼭 나이는 아직 조금 창창하시긴 한데 조금 원로 배우처럼 묻어지는 묻혀지는 이러한 부분. 어, 이분은 연기 쪽으로는 계속 이렇게 남아있는 존재일 수는 있겠으나 뭔가 떠오르는 별처럼 떠오르는 태양처럼 확 빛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앞으로도. 그냥 아, 저 배우 어 괜찮지, 연기 잘하지, 딱 그 정도의 선에서만 머물 것 같은 이러한 부분들만 있지 확 다시 유명세를 떨치거나 이러한 부분들은 좀 저조한 걸로 보여져요. 어, 그러니까 어떤 역할을 맡으셔도 어떤 작품을 만나시더라도 크게 크게 이제 빛을 보긴 힘든, 그러니까 그 장면에서 그 자체 하나에서는 어 이렇게 칭송받을 수는 있겠으런가 뭔가 이렇게 싹 오를 것 같지는 않은 이러한 부분들이 조금 있다 보니 좀 안타깝기는 하네요. 그래서 그냥 무난한 한 해이지 않을까 싶어요. 이분은 연극, 연기 이런 쪽에는 타고나신 분이라서 무대 체질이라 그래요, 이분은.
그럼 마지막으로 이분이 지금 오십 세 정도 되셨잖아요.
음. 네.
근데 아직까지 결혼을 안 하셨잖아요.
음.
네.
아직도 미혼이세요?
네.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보이는 게 있으실까요?
음. 혼자 살아야 되는 팔자고 혼자여지만 되는 사주이기는 해요. 그렇다고 여자가 없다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간간히 여자는 계셨던 것 같고 여자가 또 계속 들어오고 있고 정착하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니까 진짜 차후에 정말 지금은 나이를 먹어서 뭔가 안정되게 친구처럼 이렇게 들어오는 분은 나중에 있지만 당장 지금 결혼은 없는 것 같아요.
어, 네.
응.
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단군!